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특별히 선거하는 날입니다. 그죠?
예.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갈 지도자가 세워지도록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하시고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출애굽기 사 장에는 어, 어제 같이 말씀을 나눈 것처럼 어, <clears throat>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고 어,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어, 증거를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네 손에 무엇이 있느냐? 그랬더니 이 지팡이를 들고 있던 모세가 지팡이라고 대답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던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할 때 뭐 그 사람한테 없는 것을 가지고 하라고 하지 않으셔요. 우리 김영억 집사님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려면 어, 김영억 집사님이 가지고 있지 않은 뭐 의사가 되라고 하시지 않으셔요. 어떻게 사용하신다고요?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으로. 다윗은 뭘 가지고 하나님 사용하셨어요?
돌,
물매로.
물매로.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모세는 뭐로요?
지팡이로.
지팡이로.
양치는 지팡이로.
지팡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가 할 수 없거나 우리한테 내가 가지고 있지 아니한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라고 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능력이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예수님께 보리떡 다섯 덩어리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갖고 온 그 소년의 손에 있던 흔해 빠진 한 사람이 먹기에 알맞은 그 도시락이 남자만 오천 명을 먹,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아서 그것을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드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하면 돼요.
아멘.
그러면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어, 오늘은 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삼 절에요. 그것을 땅에 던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어요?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목자에게는 꼭 필요한 뭐였어요?
도구.
필수품이었습니다. 그게 없으면 양을 돌보는데 불편해요? 편해요?
못해요?
네, 불편합니다. 꼭 필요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쓰실 거라고 생각하고 사십 세 때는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가 손을 들어서 어떻게 했어요? 사람을 쳐서 죽였습니다.
죽였어요.
근데 이 팔십이 먹은 노인이 되어서는 모세는 뭐, 뭐 어떻게 합니까?
아무것도 못한다고.
나는 내가 누구냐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모세가 들고 있었던 이 지팡이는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근데 나중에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그게 무슨 지팡이로 바뀌어요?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뀌어요.
지팡이.
우리가 갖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한데 사십 세의 모세는 모세의 능력으로 뭘 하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려고 그랬어요. 팔십 세의 모세는 지금 어떤 모습이에요? 철저하게 내 능력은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다 어떻게 한 거예요? 내려놓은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 하나님께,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 보면 내가 의지하고 내가 힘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던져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목사님이 쓰신 그 글에는 이 모세의 지팡이를 어떤 의미로 표현했냐면 그가 가지고 있는 물질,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랑, 어떤 재물, 이런 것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쓰시기 전에 우리가 꼭 잡고 이거 내가 꼭 필요한 거야, 이게 나의 능력이야, 이게 나의 힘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셔요?
버려.
던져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던져버려.
돈이 나를 당당하게 하고 보호해주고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니 어떻게 해요? 꽉 잡아야 돼. 그리고 잡고 있으면 돈의 힘을 경험할 수는 있지만 누구를 경험할 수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직책, 직, 직위, 내 직장, 이거를 꽉 잡고 있으면 안전한 듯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쓰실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팡이를 던져버리라고 했던 것은 모세가 갖고 있었던 자기가 살아가는 방편, 자기가 의지하는 자기의 능력, 이런 것들을 던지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했던 것을 땅에 던지고 이제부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모세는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 더 이상 자신의 지팡이가 아니라 누구의 지팡이를 들고 다녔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다녔습니다.
아멘.
던져야지 뭐가 생겨요?
힘이 생겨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나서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이 모세는 뭘 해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의 능력을 받으려면 뭘 해야 된다고요? 내 것을 던져버려야 돼요. 순종하지 않으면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어요. 우리가 우리 병원은 뉴 스타트로 우리의 몸에 있는 근본적인 질병을 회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New Start, New Start 그런다고 New Start가 되는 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해야
실천해야 돼요. 그 실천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실천이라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실천 없이 믿는다고만 말하는 것은 그것은 가짜 믿음이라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때 자야 돼요. 밥 먹을 때 먹어야 돼요. 운동할 때 운동해야 돼요. 하나님이 만드신 삶의 방식대로 우리가 돌아가면 우리의 몸도 어떻게 해요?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그 방식대로. 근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우리 생활 습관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오염물질도 많고, 그죠? 유전적으로 우리가 잘못 이 죄악 가운데서 태어나서 문제도 있어서 그것이 완벽하게 우리를 다 해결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의 능력. 그래서 요즘에는 유전자는 바뀔 수 없다고 사람들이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대요? 유전자도 바뀔 수 있다는, 후천적인 그 유전 물질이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변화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던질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지팡이를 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는 그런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지팡이를 잡으면 무슨 일을 할 수 있어요? 내 지팡이로 갖고 할 수 있는 일, 일만 할 수 있습니다. 내 능력만큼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지팡이를 던져버리면 어떻게 주신다고요? 하나님의 지팡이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지팡이 뭘 잡으래요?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그래서 모세가 무섭지만 뱀의 꼬리를 딱 잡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게 다시 지팡이로 변했어요. 그 지팡이로 갖고 홍해를 가르고요, 반석에 물을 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가는 그 능력의 지팡이가 되었는데, 그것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았을 때 그 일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던질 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움켜잡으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꽉 잡아. 그 자린고비 얘기 아시죠? 나무 가지에 올려놓고 딱 잡고 있으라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걸 치워버려요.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 다칠 것 같으니까 꽉 잡고 안 떨어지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래서 힘이 점점 빠지니까 저 좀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밑에서 받아주면서 뭐라 그래요? 돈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라고요? 죽기 살기로 꽉 잡아야지 돈이 번지는 거야. 그렇게 가르쳐줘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 보고 뭐라 그래요? 네가 잡고 있는 거 무슨 동아줄이에요?
썩은 동아줄.
썩은 동아줄이니까 그거 네, 네 거 놓고 내 손을 잡으라고 말씀하셔요. 썩은 동아줄이 잡고 그것이 내 생명이라고 생각하고 쭉 올라가다 보면 어떻게 돼요? 떨어져요. 누구, 누구를 잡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돼요.
아멘.
내가 잡고 있던 이, 이 썩은 동아줄이를 놔야지 뭘 잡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려와서 손을 내밀고 내 손 잡아 그러는데 아니에요. 이거 놓으면 나 죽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에게 구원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움켜잡은 것들을 놓고 누구를 잡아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손을 잡아야 돼요. 모세는 모세의 지팡이를 던지고 하나님께서 잡으라고 했던 뱀의 꼬리를 잡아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배가 풍랑을 만나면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버릴 거 버려야 돼요. 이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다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납니다. 그 광풍을 만나서 이제 다 죽었다 그래요. 그랬더니 어, 이 뱃사람들이 자기들만 살라고 구명정을 몰래 내리는 걸 누구한테 들켜요? 네, 바울한테 들켜요. 바울이 로마 군인들을 시켜서 저 그 구명정을 다 끊어버리라고. 뱃사람이 없으면 우리 다 죽게 되니까. 뭐도 버린 거예요?
배도 버렸어요.
구명정도 버렸어요. 뭐도 버렸을까요? 음식도 다 버렸어요. 무역하는 사람들이 뭘 싣고 갔을까요? 그 이 배에서 저 배를 타고 사람들이 무역할 때 자기의 재산을 싣고 가서 팔면 네 배, 다섯 배가 남아요. 그래서 뭐 인도에서 뭘 사갖고 어디요? 유럽에 갖다 주면 그게 네 배, 다섯 배가 남는데요. 그래서 배를 다섯 대 정도를 띄우면 그 중에 두 개만 대, 다시 돌아오면 그 사람은 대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광풍이 만났을 때 뱃사람들이 처음에 한 게 뭐예요? 갑 없는 것부터 버렸겠죠. 갑 없고 무게 나가는 거. 다 버렸겠죠. 근데도 계속 이게 배가 심하고 뒤-, 물에 잠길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갑 나가지만 무게 있는 것도 버렸겠죠. 나중에 뭐도 버려요? 마실 물하고 먹는 것까지 다 버려요. 맨 마지막에 구명정도 버려요. 그 다음에 자기가 타고 있던 뭐도 버려요?
배도
배도 버리고 물에 뛰어들라고 그래요. 사도 바울이. 파도가 산, 산만한 파도가 확 덮치는 그 바, 바다에서 배 없이 수영도 못하는 사람들 보고 뛰어내리라고 그래요. 뛰어내렸을 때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한 명도 죽지 않고 다 살았어요. 우리가, 어, 우리가 의지하는 많은 것들이 있죠. 근데 그게 내 생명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잡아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놓아야 산다, 던져버려야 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사나 죽으나 다 주를 위해 사는 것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손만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처럼 자신의 지팡이, 내가 의지하던 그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뭘 잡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를 붙잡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이 폴 투르니에라는 그 의사이면서 상담 심리학자인 분이 음, 쓴 인간의 자리라는 책에 어, 이 중간지대의 불안이라는 어, 용어를 만들어냈대요. 이게 뭐냐면 곡예사가 이제 그네를 타고 가다가 이렇게 뛰잖아요. 그럼 이쪽 그네는 놓고 저쪽 그네에 있는 사람이 손을 잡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보셨죠? 이 그네 양쪽에서 그네를 띄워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착 뛰어서 가운데서 손을 탁 잡아서, 근데 여기서 딱 손을 놓고 이렇게 붕 떠 있을 때 누가 잡아요?
딱 잡았어. 상대방이.
상대편에 있는 사람이 딱 그 그네에서 그 사람을 잡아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잡기 직전에 어떤 두려움이 있어요? 이런 중간지대의 불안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공중그네를 타고 있던 한 사람이 딱 손을 놓을 때, 그때 공중에 붕 떠 있을 때 그 기분이 불안하다.
우리는 이렇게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고 나 혼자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뭘 기억해야 되냐면, 내가 이렇게 붕 떠 있을 때 상대방에 있는 사람은 나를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어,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 죽으면 어떻게 할까? 라는 불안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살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요? 손을 놔야 돼요.
나의
그 손을 놓는 것이 뭐예요? 상대방, 나를 잡아줄 사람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지 놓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으러 이렇게 오셨는데 우리가 이 그네를 계속 붙들고 징징거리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잡을 수 없어요.
잡을 수가 없죠.
이 중간지대의 불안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으로 극복해야 돼요. 중요한 것은 우리를 잡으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계획하고 더 큰 힘으로 우리를 잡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절벽에서 떨어지다가 나무가지를 꽉 잡았어요. 그리고 이제 살았다. 근데 점점 뭐 해요? 힘이 빠지는데 저기서 뭐가 갉아먹어요?
힘이 빠져. 지가
쥐가 이렇게 갉아먹어요. 하나님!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저 쥐를 좀 없애주세요. 네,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신대요? 그냥 손을 놔. 하나님, 이거 놓으면 죽어요. 저 쥐, 쥐만 치워주세요. 꽉 잡고 있는데 힘도 빠져요. 하나님, 저 힘 좀 주세요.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네 손 그거 놔. 근데 어떻게 해요? 못 놔요. 죽을까 봐. 근데 누가 와 있어요? 밑에?
예수님.
사다리차가 딱 와서 손 놓으라 그러는데 안 놓고 계속. 우리가 그래요. 하나님께서 던지라고 할 때 우리가 던지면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아멘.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 필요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뭐예요? 우리 모두 다 죽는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한 번 죽는 것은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두 번 죽는 것은 누구의 선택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결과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뭐예요? 이 땅에서 일 년, 이 년, 십 년, 백 살까지 사는 것을 중요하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이 땅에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지만 더 큰 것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것을 놔라 그랬을 때 행복한 마음으로 놓을 수 있는 믿음, 확신이 있어야 돼요. 썩은 동아줄 붙잡고 부러져가는 그 나무 가지를 붙잡고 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은 참 불쌍한 것입니다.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붙잡고 있는 그 지팡이, 내가 의지하던 그 지팡이를 어떻게 하라고요?
던져버려.
던지라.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생명이라는 것, 이거 없으면 나 죽는다고 하는 것도 던질 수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명이다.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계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우리를 잡으시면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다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던져 버리라고 말씀하셔요. 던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아무리 움켜잡아도 그것은 결국 어떻게 해요? 부러져요. 하나님이 우리를 잡으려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불이 났는데 뛰어내리라고 밑에서 그러는데 저 무서워서 못 뛰어내려요. 내가 어떻게 당신 처음 봤는데 당신을 어떻게 믿어요? 밑에서 에어매트 다 맞고 뛰어내려라. 거기 있으면 불, 불에 죽는다고. 나 믿을 수 없어요. 그리고 안 뛰어내리면 어떻게 돼요?
불에 타죽.
불에 타 죽어요. 그런데 처음 보는 사람이지만 나를 구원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그 소방관들을 믿고 에어매트로 뛰어내리면 조금 다칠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은 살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소방관보다 힘이 더 세신가요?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뛰어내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계속 어떻게 해요? 나 여기서 뛰면 죽을 것 같아요. 뭐 무서워요. 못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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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면 어떻게 돼요? 믿음을 실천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거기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움, 이 중간지대의 두려움, 불안함, 이것 때문에 생명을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의 삶을 삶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손에 무엇이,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질문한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런 질문을 주셨을까요? 너, 어? 내 말 그렇게 못 믿어? 어? 그리고 야단치려고 하신 게 아니라 모세에게 뭘 말씀하세요? 너 세상 의지하는 거 너 잘못됐어. 그거 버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것으로, 더 큰 것으로, 더 아름다운 것으로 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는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그랬는데 모세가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었다. 우리 에덴병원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야 되겠죠?
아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돼요. 던져라! 던지세요. 잡으라! 잡으세요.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입니다.
아멘.
모세는 그것을 경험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던질 거 던지고 하나님의 것을 잡음으로 하나님의 능력 있는 사람들이 되고 하나님의 그 참사랑, 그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불안과 두려움에 쌓여서 보잘것없는, 별 의미 없는 내 작은 능력, 내 재물, 내 힘을 꼭 붙잡고 살겠다고 발버둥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편안하고 행복하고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을 잡으라는 그 부르심에 우리 응답하는 저희들 되어서 하나님을 꼭 잡을 수 있는, 내 것을 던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변화되는 그 경험을 했던 모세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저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에덴에 왔습니다. 아버지, 에덴에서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것을 받을 수 있도록 내 속에 있는 것을 비워내고 나의 자존심과 내 능력을 하나님께 던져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당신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당신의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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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